향수 호수길. 시 배정옥, 낭송 박영예. 대청호 푸른 물결 따라 날망에 올랐다. 나무 사이로 강바람 소리가 나직이 말문을 열고 호수길 높낮음이 몸을 낮추니 황토길에 어제의 연두가 파릇파릇 되돋아 난다. 옛 기억을 간직해온 해묵은 물비늘 전망대, 수면에 떠있던 구름다리 어깨의 경사로 묵상 중이던 시간들이 가슴을 활짝 열어 환호하고 한낮 금강변은 봄 햇살을 받아 퍼지는 윤슬이 보석처럼 반짝인다. 도미노처럼 줄지어선 나무 데크길, 행렬은 구름처럼 출렁이고 산 등선 아래 휘늘어진 늙은 적송 푸릇푸릇 촉새우며 호랑이가 살았다고 고담을 풀어놓는다. 며느리 젠 황새가 떼지어 놀았다고 흰 진달래들 주먹손을 펴보인다. 주막마을엔 나루터와 주막이 있었다고 황강리 기암 계속의 황룡암엔 미륵불이 약수를 잘 나오게 했다고 용댕이 소엔 황룡도 살았고 하늘로 승천했다고.
보랏빛 까치꽃소리 자욱한 향수 호수길. 마주치는 얼굴마다 웃음꽃 활짝 핀다. 강가에 뿌리내린 풀꽃들 눈웃음에 잊었던 옛 풍정들을 되비치는 대청호.